노아웃 일 루 상황에서 김진욱 선수를 가장 괴롭혔던 황영묵 선수가 타석에 들어옵니다.
네.
지금 수비 위치를 보면 롯데가 지금 이호준 선수를 너무 베이스에 붙여놨는데 지금 삼 루수는 전진해 있잖아요.
네.
이제 투 스트라이크 이후니까 삼 루수는 잔디 뒤까지 좀 물러나고 유격수는 삼 루 쪽으로 가까이 붙어주고 이 루수가 베이스를 지켜야죠. 황영묵 선수가 앞선 파울도 모두 다 좌측이었고 안타도 좌측이었잖아요.
네.
그럼 확실히 극단적으로 이 루수는 베이스로 가고 유격수가 삼 루 쪽으로 붙어줘야 합니다.
투 스트라이크이기 때문에 그럴 확률은 더 높아져 있습니다.
그렇죠. 지금 이 루수와 유격수가 모두 베이스에 너무 붙어 있어요. 포수가 이렇게 멀리 빠져 앉아서 승부하고 있는, 자, 지금 삼 루수 뒤로 가라는 거죠.
네.
지금 한 카운트 빨리 보냈어야 돼요.
어, 그렇죠.
자, 이제 뒤로 갔죠. 그럼 이제 유격수는 삼 루 쪽으로 더 와야 돼요. 그럼 이 루수가 베이스 쪽으로 더 가면 되죠.
그렇죠.
그리고 이렇게 낮은 변화구를 지켜본다는 것은 타이밍이 뒤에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지금 변화구가 앞에서 빨리 걸리지 않는 한은 이 루 쪽, 일 루 쪽으로 공이 가질 않습니다.
그렇죠.
유격수와 삼 루 쪽 공간이 상당히 넓어 보이죠. 그리고 타격 유형이 황영묵 선수가 앞선 타석에서 보여줬잖아요. 삼 루 쪽을 좀 더 지켜줄 필요가 있죠.
황영묵 투앤투에서 밀어보냅니다. 빠져나갑니다. 왼쪽에 안타. 자, 그 말씀하셨던 그 공간으로 빠져나가는 황영묵의 밀어낸 방향 안타입니다.
자, 말씀드렸다시피 유격수가 삼 루 쪽을 지켰다면 지금 병살은 어려워도 이 루에서 자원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타자의 이런 움직임을 보고 나서 수비 위치를 결정해야 하는데 지금은 황영묵 선수의 뭐 두 타석 연속 완벽한 타격이고 지금 롯데의 수비 위치 믿습니다.
그렇죠.